이백육십오.
네, 여러분, 어, 이게 민식이 형님, 민식이 형님이랑 경민 씨가 신던 신발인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, 지금 뭐 갈라지고 있죠? 네, 이게 지금 한 짝인데요. 제가 좀 전에, 예, 이건 뭐 뒷굽이 거의 다, 다 달았고요. 예, 다른 신발을 또 보여드릴게요. 다른 신발. 제가 뭐 이렇게, 어, 뭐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라, 어, 수급자로 살아, 사시는 분들이 지금 다른 신발인데 또 이렇게 뭐 사람이 이게 신을 수 없잖아요, 그죠?
저쪽에
네, 지금 또 다른 신발인데요. 이, 이거는 사람이, 네,
제가 할 건 없어요. 저쪽에 있어요? 다리 밑에?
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, 어, 성한 거 빼놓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어, 성한 게 거의 없습니다. 지금, 어, 지금 호영이한테, 호영이가 이제 두 분 이제 돈 관리를 하기 때문에 영수증도 다 이렇게 일일이 보관하지만 제가 이제 얼마 남았는지 확인해서 제가 괜찮은 신발을 좀 사드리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아무쪼록, 어, 어떻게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분들을 위해서 정말, 어, 필요한 거는, 어, 사랑을 나누는 거고 진심을 나누는 거고 우리가 정말, 어, 마음을 나누기 원합니다. 그래 이분들이, 이분들이, 어, 우리의 마음을 받아서 이분들도 진심으로 또 우리한테 다가올 테니까요. 아무쪼록, 어, 크리스마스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, 어, 우리가 서로 나누고, 어, 서로 감싸고 서로 아가페 사랑하는 그 주님 사랑 안에 머물기를 정말, 어, 이천십구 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, 어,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, 어, 지금 십 일인데요. 어, 십이월 달에, 어, 그런 마음으로 우리 식구들이 정말 아가페 사랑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히 이 영상을 올립니다.